대형 장가지 파쇄기 구매 문의 010-7922-7114 판매 물품 대형 장가지 파쇄기 판매합니다. 판매 지역 충남 금산군 추부하이시 인근 판매자, 최도윤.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신마력 엔진 방식입니다. 자승식입니다. 판매 가격 180만 원, 판매자 연락처 010-7922-7114. 대형 장 가지 파 색이 판매 합니다. 관심 있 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imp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